안녕하세요. 차 찾아주는 남자 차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스 오백팔십 프로모션과 견적 및 벤츠 플릿 할인 적용되는 차량들 안내 영상입니다. 플릿 할인이라고 하면은 좀 생소하실 텐데, 법인이 같은 달에 차량을 두 대 출고해야 받을 수 있는 할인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플릿 적용 해당 차량들 중 한 대만 진행해도 위에 할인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요새 금리가 높아져서 수입차 제조사들도 할인을 많이 넣어서 이 상황을 타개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법인 플릿 적용 차량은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롱, 이큐에스 사오공 플러스, 이큐에스 사오공 포매틱 차량입니다. 법인 플릿 할인은 현재 십이 퍼센트 할인 조건 적용받고 있다고 합니다. 견적 조건 안내 드릴 텐데, 견적 조건 해당 차량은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long body 이십삼 마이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이억 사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조건은 운용리스 조건이고 계약기간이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연간 킬로미터 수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설정했습니다. 위에 적용되는 타 차량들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채널 상단이나 댓글 링크를 통해서 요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십육 개월 에스 오백팔십 차량 견적 조건 안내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선납금 순이고, 보증금 납입 시에 무보증과의 총 납입료 차이가 천이백팔십이만 오천칠백이십 원입니다. 사십팔 개월 견적 조건입니다. 사십팔 개월 견적 조건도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이고, 보증금 납입 시에 무보증과의 총 납입료 차이가 천육백팔만 원입니다. 다음은 육십 개월 에스 오백팔십 견적 조건입니다. 육십 개월 견적 진행 보증금 납입 시에 무보증과의 총 납입료 차이 이천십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에스 오백팔십 견적과 프로모션 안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팀장이었습니다.